여러분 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매전면에 위치한 산밑에 과수원 토지 매물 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청도군 매전면 산밑에 공기 좋은 청정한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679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현재 수도와 전기는 들어와 있습니다. 귀농이나 귀촌 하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청도 IC에서는 차로 이동하시면 약 15분가량 거리가 될 것 같고요. 면소재지는 5분 이내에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토지의 개략적인 경계 모양입니다. 산 밑에 이렇게 아늑하게 들어앉아 있는 앞은 탁 트여 있습니다. 동쪽으로 이렇게 앞은 탁 트여 있고 대략적인 경계 모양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2차선 큰 길에서 100m쯤 올라옵니다. 진입도로는 매우 양호한 편입니다. 웬만한 차는 수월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최근에 개설된 요 포장도로입니다. 그리고 토지의 현황은 요만큼 위쪽으로는 감나무, 매실나무, 앵두, 복숭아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 유기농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시라 풀이 좀 많이 나 있고요. 지금 현재 유기농 농사를 짓고 있는 현황입니다. 약간의 변면이 있고 요 부분이 좀 평평한 편이고요. 요만큼.
이만큼에도 감나무나 여러가지 그 매실이나 유실수들이 꽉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법면이 좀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랫부분, 이 부분에 지금 땅 주인이 앞쪽에는 석축 공사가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농막을 면적 초과의 농막을 지으셨어요. 그래서 이 토지가 매매 시에는 이 농막은 철거를 해야만 예상이 됩니다. 철거를 해야 되는 것으로 보시고요. 수도와 전기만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시고 이 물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산 밑에 위치한 전망이 매우 좋고 주택 건축도 가능한 토지 매물을 지금부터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앞쪽 경계 부분에는 석축공사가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는 청도군 지원사업으로 이 부지는 국어부지입니다. 국어부지를 통해서 도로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약간의 오르막입니다만은 차량 통행에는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2차선 큰 길에서는 약 100m쯤 들어왔습니다. 진입도로는 매우 양호한 편입니다. 진입도로는 잘 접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 앞쪽에는 여러가지 과실수가 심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채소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유기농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시라 온통 풀입니다. 풀이 많이 나 있습니다. 신고를 하지 않고 면적을 초과한 농막입니다. 매매 시에는 철거가 예상되어지는 농막입니다. 그리고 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마을 수도이고요. 수도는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약간의 법면입니다. 농막은 없는 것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매매 시에는 철거를 주인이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자, 내려다 보이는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입니다. 이 방향이 동쪽입니다. 보시는 저 소나무 뒤쪽으로 주택이 몇 동 있습니다. 2차선 도로 가쪽으로 주택이 몇 가구 있고요. 그리고 그 주택 사이로 현재 이 오르막을 올라와서 100m쯤 들어온 지점에 현재 매물이 있는 위치입니다.
이 농막 앞쪽에 있는 과실나무와 풀들은 좀 제거를 하시고 앞이 이렇게 탁 트여 보이게 정리를 좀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음악과 함께 나머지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취향에 맞으시는 분 연락 주시면 좀 더 상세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매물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